안녕하세요. 에디아빠 브루스입니다. 영어책을 함부로 읽으면 안 되는 이유. 물론 함부로 읽어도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영어가 모국어인 원어민들이나 영어 발음에 자신이 있는 2개 국어 사용자분들이겠죠? 이렇게 제목을 정한 이유는 아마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은 원어민이 아니고 영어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영어 교육에 자신이 없는 분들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질적인 팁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 타입의 부모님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 중 하나라도 포함이 된다면 영어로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시는 것을 잠시 멈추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팁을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영어의 강세와 억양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없다. 자, 우리나라 말은요, 음절 박자 언어이고요. 영어는 강세 박자 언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말은 리듬 없이 말해도 의사표현이 정확히 되지만 영어는 리듬 없이 말하면 정확한 뜻 전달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몇 가지 단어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본, 재팬이죠. 만약에 원어민들한테 재팬이라고 하면 아마 못 알아들을 겁니다. 강세를 넣어서 올바르게 발음을 해보면요, Japan, Japan 이라고 되고요. 자, 비슷한 걸로 한국, 코리아죠. 코리아라고 말하면 열의 아홉은 못 알아들을 겁니다. Korea, Korea 라고 강세를 넣어서 말씀을 해주셔야 원어민들이 제대로 이해합니다. 제 원어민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발음이 안 좋은 건 이해를 해서 들을 수가 있는데 강세가 틀리면 아예 이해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강세가 중요하다는 거겠죠? 아참, 강세를 어떻게 찾는지 자연스럽게 발음하는 방법은 다음 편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영어하는 걸 직접 들어본 적이 없다. 혹은 녹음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 한국말을 녹음해서 들어볼 필요는 없어요. 완벽할 테니까요. 그런데 영어는요, 내가 어떻게 발음하는지 꼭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보통은 녹음해서 듣는 걸 굉장히 괴로워하세요. 여러분, 그런데 내가 듣기 싫은 나의 영어 발음을 내 아이에게 들려준다? 내가 못 먹는 음식을 내 아이에게 준다와 뭐가 다르죠? 만약에 한국말이 서투른 어떤 외국 사람이 아직 말을 배워나가는 우리 아이에게 국어책을 읽어준다면 어떠시겠어요?
아이는 정확한 발음에 노출되어야 합니다. 그대로 따라할 거니까요. 혹시 꼭 읽어주고 싶은 영어책이 있으면요, 원어민 오디오북 혹은 유튜브 영상을 찾아서 반복 연습하고 녹음하고 들어보세요. 녹음본을 남에게 들려줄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그 책을 우리 아이에게 들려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위에서 영어 학습자의 두 가지 타입을 말씀드렸습니다. 위 두 가지 타입 모두 고칠 수 있고요. 개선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쉽게 강세를 찾고 발음하는 방법, 외국에 살지 않고 유창하게 발음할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